마지막 전역하기 직전에 연봉은 어느 정도 됐나요?
8천만 원 정도 조금 넘을 거예요.
안녕하세요, 리치파카입니다. 오늘은 프리랜서로 활동하고 계신 막 사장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저는 이제 막사자라는 닉네임으로 활동하고 있는 박명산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작년 11월 30일부로 군대를 전역하고 프리랜서로 지금 활동하고 있는데 하는 일이 좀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 부동산 경매 투자를 직접 하고 있고 또 이제 강의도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주식 투자도 하고 있고 온라인 쇼핑몰도 하나 운영하고 있고 그리고 의류회사 그다음에 가방 만드는 것을 이제 공동으로 투자해서 현재 경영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법인 행복눔터를 운영하고 있고요. 기타 뭐 여러 가지 하고 싶은 게 많아서 계속해서 지금 해 나가고 있는 그런 실정입니다.
직업이 그럼 몇 개신 거죠? 직업이 제가 방금 세봤는데 일단 5개가 넘은 것 같은데요.
네. 네, 네, 한 5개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이제 군 생활을 하면서 저는 소령 전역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럼 마지막 전역하기 직전에 연봉은 어느 정도 됐나요?
네네. 어, 소령 연봉이 세전으로 하면 한 8천만 원 정도 조금 넘을 거예요. 8천만 원 정도. 네네네.
8천이 넘어요.
네네네. 그 정도 조금 넘는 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예, 그 정도 됐던 것 같아요.
와. 음.
네.
제가 대위 전역 했을 때 딱 직전이 5천 정도 됐거든요.
네네. 네네네네.
확실히 대위보다는 또 소령이신데 고참 소령이셨으니까 한 1.5배가 넘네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확실히 차이가 좀 위관과 영관은 좀 차이가 좀 있는 것 같네요.
네, 네네. 네네. 그 연봉에 좀 차이는 있는데 대신 소령은 저 수당이 없어서 예, 예, 소령 진급하고 나서 야근은 더 많이 했는데 예, 그 시간의 수당이 없어가지고 많이 좀 서운했습니다.
아, <laughs> 맞아요. 아, 맞아요. 지금도 없습니다. 이게 위관급이나 부사관분들은 초과근무 수당이라고 퇴근 시간 이후에 하는 수당이 있는데 소령분들부터는 없습니다.
예, 네, 네, 그거 빨리 신설시켜 주십시오.
네, 그게 참 아쉽네요. 네, 그럼 만들어 주십시오.
네, 네, 소령도 얼마나 열심히 일하고 있는데.
<laughs> 그러면 모아뒀던 돈도 꽤나 많으실 것 같아요.
네네네네.
어느 정도 되셨죠?
다 하니까 5천만 원이 조금 안 됐던 것 같아요.
군 생활을 20년 조금 넘게 하셨는데 막상 모아놓은 돈은 5천만 원이 좀 안 됐다.
네, 20년. 네, 네네. 네네네네. 네네네.
돈 모으기 쉽지 않네요.
돈 모으기는 사실 쉽지 않은 건 아닌데 제가 안 모았죠.
아,
예, 경제 개념이 전혀 없었고 돈 모을 생각도 못 했었고 네, 그런 생활을 많이 했습니다.
음, 그런데 막사자님은 모은 돈은 얼마 안 됐는데 전역 직전부터 공부를 해서 자산을 좀 많이 불리셨다고 들었거든요.
네네네. 네. 네. 그렇죠.
얼마의 기간 동안 얼마만큼 불리셨나요?
제가 여기서 이제 정확한 금액을 좀 밝히기는 좀 그렇고, 그때 당시에 이제 군인공제하고 저는 이제 청약통장에 들어가고 있었으니까 그 돈을 투자할 수 있을 수는 없었어요, 사실. 그때 결혼 당시에 와이프 전세금, 서울 성수동에서 살고 있을 때 전세금 5천만 원, 그 5천만 원으로 투자를 시작했죠, 공부하면서. 어쨌든 20년 동안 번 연봉을 합친 금액보다는 조금 더 벌었습니다.
20년 동안 번 돈보다 최근에 5년 정도, 5, 6년 정도에 번 돈이 몇 배 더 많다고 최근 5년간의 자산이 급격히 올라가셨네요.
6배 정도. 그렇죠. 네네네.
이거 밝히기는 조금 그러신가요?
네, 그 정확한 금액은 좀 그렇지만 어쨌든 그냥 수치로 따지면 대한민국의 한 뭐 자산으로 따지면 그래도 10% 안에는 들 것 같습니다.
좋은데요. <laughs> 20년 동안 번 돈보다 최근 5년 동안 번 돈이 더 많다고, 훨씬 더 많다고 하시는데 이게 어떻게 가능했던 거죠?
네. 일단 제가 그 7년 전에 이제 와이프를 만나고 그다음에 교육을 우연치 않게 듣게 됐어요. 정말로 제가 군인 생활하면서 나를 성장시키기 위해서 무언가를 돈을 투자해서 배워본 적도 한 번도 없었거든요. 근데 지금의 와이프를 만나면서 내 성장에 돈을 쓰기 시작했고 교육을 받았는데 그게 저한테는 아주 큰 터닝 포인트가 됐던 것 같아요.
정확히 어떤 교육이죠?
랜드마크 포럼이라는 이제 교육인데 아마 생소하실 거예요. 그때 당시에 3일 교육 받는데 65만 원인가 85만 원이 들었거든요. 예, 근데 그 당시에 3일 동안 85만 원을 지불하라고 그러는데 저한테는 그게 납득이 사실 안 갔었어요. 지금까지 그래 본 적이 없었거든요. 네.
투자를 배우는 강의인가요?
아니에요. 그냥 인생 공부 같은, 네, 마인드셋 같은 그런 류의, 예, 교육이었습니다.
인생 공부 같은? 부자 마인드가 생긴다고 자산이 늘어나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실질적으로 어떤 것을 해서 자산을 늘리셨죠?
제일 먼저 이제 공부한 것은 주식 공부였고요. 그 다음에 같이 병행했던 것은 이제 부동산 투자 하고, 그 다음에 경매 공부예요.
주식.
군대 전역해야 되겠다 생각했던 게 언제였냐면 1차 진급 들어갈 때 육아휴직을 했어요. 1년 동안. 주위에서는 다 미쳤다고 그랬죠.
진급을 안 하겠다.
네네네네. 그래서 1년 동안 육아휴직을 하고 한 달 이제 제주도 한 달 살기 갔다 오고 하면서 많은 생각을 했고, 그때부터 이제 밖에 나가면 사실은 이제 저는 이제 배운 게 없으니까 기술도 없어. 병과도 보병이야. 예. 그렇다고 제가 머리가 좋은 것도 아니고, 그리고 군생활 공무원이나 이런 시험을 또 보고는 쉽지 않다. 그럼 내가 밖에 나가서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생각해 보니까 돈 벌 수 있는 방법은 딱 세 가지밖에 없어요. 사업하는 거, 주식하는 거, 부동산 투자하는 거. 그래서 주식과 부동산을 공부하기 시작했고, 그때부터 육아휴직 내고 새벽 한 4시까지 계속 공부했던 거예요.
그러면 주식 투자랑 부동산 투자 중에서 어떤 것이 더 자산을 올리는 데 도움이 됐나요?
사실 돈 벌기는 주식이 저한테는 되게 좋았거든요.
많이도 벌었고 까먹기도 많이 까먹었고, 처음에 주식으로 시작을 했는데 주식에서 부동산으로 넘어온 이유가 있어요. 분산 투자를 해야 되겠다, 내 성향에 맞는 투자를 해야 되겠다 싶은 게 부동산이었거든요. 주식하면 돈을 많이 벌 것을 확신을 했었는데, 아, 이러다가 내가 쫄딱 망하겠다, 정말로 진짜 거지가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예, 제 성향을 알아서. 그래서 부동산으로 전향을 했고, 좀 지금은 이제 분산 투자를 하고 있죠. 그래서 제일 많이 번 것도 주식이지만 한 두 번 정도 깡통을 찼어요. 군생활 하면서. 사실 이거 말하기 좀 그렇지만 <laughs> 그때 조금 생각을 바꾼 게, 아, 내가 좀 이 자산을 지키기 위해서는 부동산 투자를 공부를 하고, 예, 여기에 투자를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나도 그럼 부동산 투자해서 막 사장님처럼 좀 자산을 늘리고 싶다 하는 분들에게 공부는 좀 이렇게 시작해라 라고 조언해 주실 수 있나요?
일단 사실 공부라는 것은 방법의 정도가 없잖아요. 어떤 게 옳다고 얘기할 수 없거든요. 내가 나한테 맞는 공부를 하는 게 이제 가장 좋은 건데, 첫 번째는 방향을 어떻게 잡는 것이 제일 좋은지 생각해 봐야 되겠다. 여기서 말하는 이제 방향은 지금 현재 나의 처해 있는 환경을 잘 알고 그 환경에 맞춰서 예를 들면 내가 뭐 시세를 뭐 3년, 5년 후에 시세 차익을 크게 둘 수 있는 부동산에 투자한다든지, 아니면 지금 나한테는 현금 흐름이 필요하기 때문에 매달 매달 따박따박 들어오는 월세나 임대 수임료가 필요하다 그러면 그런 방향으로 나간다든지, 이런 방향을 좀 잡아서 투자하면 좋을 것 같고.
방향이라고 말씀하셨는데 부동산 투자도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요. 상가 투자, 아파트 투자 있고, 근데 아파트 투자도 월세 수익을 얻을 것이냐 아니면 시세 차익을 얻을 것이냐.
네, 그렇죠.
그리고 제가 지난번에 인터뷰한 분 중에 파티룸 사업하는 분도 계시거든요.
음, 음.
현금 흐름인 거죠.
네네네네. 그렇죠.
그리고 또 땅 투자가 있을 수 있고 부동산 경매가 있을 수 있고 이런 방향을 말씀하신 겁니다.
거기에 맞게 공부하는 것은 뭐 어렵지 않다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혼자 공부하지 않았으면 좋겠고, 그런 환경에 내가 부자가 되고 싶으면 부자들과 그런 환경에 노출이 돼야 되기 때문에 그런 커뮤니티에 항상 참석도 잘 하고 참여해가지고 나를 많이 노출시켜라. 예, 이런 얘기를 좀 하고 싶어요. 군인들이 돈 쓰는 거 되게 무서워해요.
맞아요.
예, 술 마시는 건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술값은 많이 쓰는데 돈 그거 강연 듣는 거, 강의하는 거 10,000원, 3만 원 거의 벌벌 떨거든요.
술값은 많이 씁니다.
네. 그런 분들은 꼭 군인만 하세요. 네, 제발.
<laughs> 제가 군생활 전역하기 직전에 어떤 강의료를 저는 220만 원짜리 강의를 들었거든요.
네. 네네네.
근데 그때 당시 주변에서는 무슨 강의가 220만 원이자라고 말을 했어요. 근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너무 싼 거 있죠. 제가 그거를 배움으로써 버는 돈들이 훨씬 많으니까 전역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강의료는 아끼지 말아라.
네. 음.
배우는 것은 이게 버리는 돈이 아니라 나의 가치를 상승시키는 일이거든요. 그러니까 배우는 데는 아끼지 않으시기를 좀 당부드립니다. 그럼 부동산 투자하려면 막 몇 억씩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거거든요.
네네네.
근데 경매 투자를 하시잖아요.
네네네.
그럼 경매를 할 때 좀 최소 비용으로 투자할 수 있으려면 대략 얼마 정도가 있어야 되나요?
네. 네. 그냥 단순히 투자만 하려고 그러면 예를 들어서 10만 원도 가능합니다.
10만 원으로 경매 투자가 가능한가요?
네, 네. 네네네. 투자는 가능하죠. 근데 돈을 벌기에는 힘들겠죠. 얼마를 가지고 투자하는 게 좋느냐, 최소 금액은 얼마를 할 수 있느냐, 이렇게 접근하기보다는 내가 가지고 있는 환경을 잘 파악을 하고, 그리고 내가 레버리지를 쓰더라도 얼마만큼 땡겨서 쓸 수 있는지 그것을 잘 파악하고 거기에 맞는 금액으로 세팅해서 투자하면 좋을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을 듭니다. 네네네.
답을 먼저 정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가지고 있는 돈이 얼마인지, 그리고 이걸 통해서 당장 할 수 있는 것부터 해라.
네네네. 네. 네네네.
그리고 경매 투자는 작은 금액도 가능하다라는 말씀이시죠?
네네. 네. 이 뭐 일례로 이런 것들이죠. 내가 무언가에 투자를 하는데 100만 원을 가지고 있는 사람과 1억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차이가 커요. 근데 1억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한 번 들어가서 10%의 수익을 낸다 그러면 1,000만 원이잖아요.
네.
100만 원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1,000만 원의 수익을 내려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10번, 100번 하면 되거든요. 돈의 함수, 수익률의 함수, 이 함수에 의해서 투자를 하는 거기 때문에 돈이 적다고 실망할 필요도 없고 돈이 많다고 그리고 또 자만할 필요도 없습니다. 내 환경에 맞게 잘 투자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저는 보여집니다.
군 생활을 20년 하셨으면 좀 재미있는 썰들도 많을 것 같은데 엄청 많나요?
엄청 많죠.
<laughs> 일단은 일화 같은 것도 하나만 좀 들려주실 수 있을까요?
8군단 특공대 강원도 양양에서 이제 첫 근무 소대장을 했었는데요. 그때 당시에 무슨 일이 있었냐면 2002년도, 이제 2003년도에 동해선 연결공사를 했었어요. 거기에 이제 제가 초대 이제 경비 작전으로 들어가게 된 거죠. 이거 얘기하면 어쨌든 이제 공소시효 이제 다 끝났으니까 그냥 얘기하는 겁니다. <laughs> 그때 당시에 <clears throat> 이제 경계 작전 들어갈 때 DMZ 작전을 해야 되니까, 마지막에는 MDL 각까지 가서 MDL을 기준으로 남한 쪽으로 1m, 북한 쪽으로 1m, 그러니까 딱 2m를 앞에다 두고 3대3으로 경계 작전을 했었어요. 그리고 탄환 일발 장전하고 조종관 안전 상태에서 들어간 거죠.
북한군이랑 바로 앞에 있는 건가요?
북한군이요. 밖에 2m 앞에서.
2m 앞이요?
네네네네. 뒤에서는 이제 공병부대들이 길을 닦고 있었고, 그런 이제 작전을 했었죠.
제가 공병입니다. 네.
네네네.
<laughs>
2m 앞에서 이제 작전을 해야 되니까 저는 이제 그때 당시에 소위였는데 상대방이 북한 애들이 날 보고 무시하면 안 된다 그래가지고 계급장 두 개의 중위를 계급장을 붙이고 들어갔어요.
소위라 무시하면 안 된다. 몰래. 중인 척.
그렇죠. 그때 당시에 저하고 이제 마지막 제가 그 마지막 근무 시간대에 이제 작전을 하고 이제 있을 때 앞에서 근무했던 북한군의 계급이 상위였어요.
상위면 대위 정도 되는 건가요?
그렇죠.
오.
대 이제 바로 밑에죠.
오.
그리고 이제 병사 2명이랑 저도 이제 같이 있고 제 무전병하고 폭파병.
아, 3대 3인가요?
그렇죠.
약간.
3대 3으로.
아,
네, 3대 3으로 이제 딱 눈싸움하고 있을 때 그날의 마지막 작전이었는데 그 앞에 있는 그 인원이 저한테 말을 걸어왔어요.
아,
그때 북한군이.
북한군이.
그때가 뭐 있었냐면 <clears throat> 부산 아시안 게임이 있었거든요.
어,
그때 북한 미녀군단 그 응원단이 그때 파견됐었죠.
음, 음.
그때 거기에 동생이 부산에 와 있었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그 군인분 동생.
예, 부산 그 미녀군단 응원단으로 파견 가서 거기서 편지를 받았는데 감회가 새롭더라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대화하면 안 되죠.
아, 대화를 하나요? 이렇게 대화를 하기도 하나요? 대화하면 안 되는데.
예, 그렇죠. 대화하면 큰일 나죠.
그럼 평소에도 이렇게 근무하다가 대화하신 적은 단 한 번도 없는데 그날 딱 마지막으로 해보신 거죠?
맞아요. 예, 10분가량을 얘기하고 마지막에 갈 때 완전 범죄를 해야 되잖아요. 걸리면 안 되잖아요. 사실 이게 되게 크게 문제가 될 수 있는 상황인데 마지막에 악수를 청하길래 사실 악수를 했어요.
어, 악수를 했어요.
예, 예, 예.
북한군이랑요.
하면 안 되는데 이거 공소시효 지난 겁니다.
그러면 딱 그 중간,
이거 신고해도 상관없어요. <laughs> 네. 네네.
아, 손만 뻗으면 닿겠네요. 그러면
그렇죠, 그렇죠. 네네. 딱 2m니까.
그럼 딱 악수한 지점은 딱 우리나라와 북한의 딱 경계선 정도.
그렇죠. MDL이 그때 이제 작전이 한참 진행돼가지고 걔네들은 북한에서 이제 MDL 이 선까지 작전을 해 나오는 거였고 우리는 그 MDL까지 작전에 나가는 그런 과정에서 맨 마지막에 MDL 이 도로를 연결해야 되잖아요.
아, 아, 네네.
그때 MDL에서 이제 딱 2m 앞에 이제 딱 경계하는 거죠.
아, 거기서 악수를 딱 하셨다.
네, 그렇죠.
그러면 한 손가락 한두 개 정도는 북한 살짝 넘어갔다 오셨을 수도 있겠네요.
아, 뭐 그럴 수도 있죠.
이거 술안주로 얘기 많이 하셨을 것 같아요.
네. 아, 네.
친구들이랑.
많이 하죠. 그리고 잘 믿지 않는 친구들도 있고.
음.
네. 그렇게 해서 이것도 걸렸어요, 또.
아, 걸리셨나요?
네. 악수를 이렇게 똑바로 이렇게 그냥 서서 하면 되는데 옆에 좀 폭파병이 조금 깝죽거리는 친구가 있었거든요.
아,
예, 그 친구가 또 이렇게 반갑다고 또 저만 했었어야 되는데 그 친구도 예, 다 같이 3대 3으로 악수 한번 이렇게 하다가 예, 또 이게 고개 숙이면서 우리 그 한국의 미덕 있잖아요.
그 친구도 같이 악수를 하고. 아, 아,
이렇게 겸손하고 반갑다는 식으로 이렇게 두 손 뻗고 이렇게 흔드는 바람에 뒤에서 걸렸죠.
아,
그랬습니다.
호되게 혼나셨겠네요.
예, 호되게 혼났습니다.
아, 군 생활은 혼난 이야기가 제일 재밌습니다.
예.
<laughs> 그러면 군 생활 20년 하시고 지금은 전역 후 살고 계신데 이 삶의 만족도 자체는 혹시 어떠신가요?
삶의 만족도야 어쨌든 이제 자기의 삶이기 때문에 제가 100% 만족한다, 1000% 만족한다 이야기해도 들으시는 분들은 체감을 하지 못하실 거예요, 사실. 전역을 하고 나서 어떻게 좋은 일만 있겠어요. 하하호호 할 수 없는 거거든요. 스트레스도 군대에 있을 때보다 더 많이 받을 수도 있고. 그렇지만 이 스트레스 자체가 다른 거죠.
군대에 있을 때의 스트레스는 상급자, 일, 부하 이거에 대한 스트레스가 되게 많잖아요.
맞아요.
내 일이 아닌 상대방에 의해서 상대방을 위한 상대방의 그런 환경에 의한 스트레스라면 전역하고 나서는 오로지 저에 대한 스트레스잖아요. 모든 일은 저부터 시작되니까 그 스트레스도 저만 감내할 수 있다 그러면 그것은 모든 게 다 성장이다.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지금 너 중령 진급시켜주고 내가 대령 진급 보장해줄 테니까 군대 들어와서 다시 할래? 그래도 저는 안 들어갈 거예요. 네, 사단장 시켜줄래?
그러면 장군 포스타 합참의장.
그래도 안 갈 겁니다. 그래도 안 갈 겁니다. 그래도 안 갈 거예요.
<laughs>
군대 생활에 너무 불만족해서 그런 것이 아니라 아까도 서두에서 잠깐 얘기했지만 왜 빨리 나오지 못했을까? 그래서 다양하고 많은 거 이런 것들을 경험하고 재미를 느끼는 것에 삶의 만족도가 좀 높고 그리고 제 그 삶의 핵심 가치와 또 비슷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는 아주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
끝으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전역을 준비하는 분들이 있을 거고, 전역을 하면 좀 무섭다, 두렵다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거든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그런 분들께 좀 한마디를 해주신다면?
네. 군대를 나와서 무언가를 하려고 하는 사람들에게 저는 어떤 이야기를 해주냐면 주변에 만난 사람들이 이런 얘기를 해요. 아, 밖에 나가면 뭐하고 먹고 살지? 저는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뭐 할지를 고민하지 말고 뭘 하지 말까를 고민해라. 밖에 나오면 할 게 너무나 많아요. 할 게 너무나 많고 돈 벌 게 너무나 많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고민할 때 뭘 할까를 고민하지 말고 뭘 하지 말아야 될까를 고민해야 됩니다. 자기 자신에 대해서 그리고 자신이 생각하고 행동하는 거에 대해서 의문을 갖지 마라. 예, 이 얘기를 꼭 해주고 싶습니다.
네, 말씀을 정리하면 나와서 할 수 있는 것들은 무궁무진하다. 그리고 나와서 뭘 할까가 아니라 뭘 하지 말까를 고민하면서 후회하지 않도록 열심히 해라 라는 메시지였습니다. 네, 오늘 프리랜서로 활동하고 계신 막사자님 모시고 인터뷰 나눴는데요. 네, 저희 둘이 함께 대한민국 모든 군인분들을 응원하면서 마무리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막사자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